I'm feeling kinda high. I'm feeling kinda high.
자, 여러분이 주식을 하면서 여러 가지 상황을 겪게 됩니다. 근데 보해양조 같은 경우에는 그냥 상한가 근처까지 갔다가 그 밑에까지 다시 다 내려왔다가 그 다음에 마지막에 또 유시민 관련주를 편입돼서 다시 여기서 뚫고 이렇게 올라오는 모습이 보이는데, 이런 걸 머릿속에 기억해두고 아, 이건 개미털기다, 개미털기다, 다음엔 아, 이런 거 안 당해야지, 보통 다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이 많습니다. 그래서 이런 데서 한번 손절하고 손실을 보면은 다음번에는 저거랑 비슷하게 상황이 나와도 아, 이거는 개미털기 거야 하면서 또 손절 안 하다 그냥 망하시는 분들이 너무너무나 많습니다. 특히 네이버 뭐 종목 토론실 같은 데 가가지고 들어가 보면 정말 미친놈들도 많고 이상한 놈들이 많습니다. 근데 그쪽에서 뭐 홀딩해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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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고 막 이거는 과거 무슨 종목과 차트가 비슷했습니다, 뭐 이런 얘기도 하는 경우가 되게 많습니다. 자, 그러면 만약에 이런 종목과 비슷한 차트가 있으면 되는데, 이렇게 뭐 한샘이라던가 뭐 이런 종목에 한번 여러분이 물렸다고 생각을 해보세요. 한샘 같은 경우에는 2015년도에 34만원이라는 엄청난 가격까지 올라왔던 종목입니다. 연중 최고치였죠. 그리고 꾸준히 실적과 우상향, 하지만 지금은 이케아라던가 경영 악화, 그리고 부동산 시장의 침체 등으로 인하여서 가구 관련주인데 가구가 들어서는 일이 별로 없어졌어요. 왜냐하면 서울 같은 경우에도 재건축을 하면서 뭔가 공급 수요가 늘어나면서 이제 아파트에 가구도 들어오고 그러는 건데, 가구 수요도 줄어들고 이제는 또 사람들이 저렴한 가구를 원해서 이케아 같은 가구도 들어오고, 그리고 또 이쪽에서 경영권 문제도 있었고 여러 가지 문제가 많은데, 여러분이 3년 전으로 돌아가서 한샘의 이 꼭대기에 물리신 분들한테 아, 이거 손절 안 하면은 이거 10만원 이하로 떨어집니다 하면은 공매도 알바 이런 소리 듣고 그냥 싸대기 맞는 것처럼 똑같습니다. 이게 이만큼 떨어질 건 아무도 몰라요. 근데 중간중간에 분명히 대응해가지고 손실을 줄일 기회가 몇 번이나 나왔습니다. 이런 것도. 여러분이 저 한샘 같은 종목을 2015년 말이라던가 2016년도에만 손절을 했어도 2017년도에는 무슨 일이 있었습니까? 지수가 2600을 넘는 이런 기욤 패트리처럼 기염을 토할 때였는데, 이때는 정말 개쓰레기 종목을 고르지 않는 이상 거의 다 갔습니다. 52주 신고가까지 충분히 복구하고도 많이 할 수 있는 기회가 있었는데, 이런 활황장에서도 죽을 쓰고 지금 하락장에서도 죽을 쓰고 내 주식은 무슨 본죽입니까? 이런 주식에 계속 끌려다니면서 계속 가면 안 됩니다. 절대로. 작년 말에만 봐도 이걸 만약에 사신 분이 있었다면은 내리다가도 여기까지 와서 손절할 기회를 줬지만, 몇 번을 이렇게 줬잖아요. 손절이나 익절할 기회를 이렇게 줬지만 결국에는 본인이 아, 여기서 버텼으니까 이제 더 위로 올라가겠지 이런 생각을 가졌으면은 계속되는 추락에 결국에는 자기 주식이 3분의 1 토막이 나는 경험을 하게 됐을 겁니다. 그래서 이렇게라던가 몇 번 탈출할 기회를 줬을 때 나가는 게 제일 좋습니다. 이럴 때 여러분이 뭘 생각하냐면은 셀트리온이라던가 뭐 다른 종목을 보면서 아, 여기서 개미를 털고 올라가는 경우가 있었다. 이런 데서 뭐 개미를 털고 이렇게 올라가는 경우가 있었다 생각을 하는데, 이렇게 개미를 털고 올라가는 게 아니라 여기서 또 내려갈 수도 있다라고도 한번 생각을 해보십시오. 이렇게 오른 걸 보는 게 아니라 네가 가진 종목이 반대로 내려갔을 경우를 항상 생각을 해야 됩니다. 근데 자신이 손절한 다음에 급등했다 그런 경우를 본인들이 몇 번 겪고 나면은 거기서 이제 아, 다시는 손절하지 말아야지, 다시는 손절하지 말아야지 이런 생각을 하는데 아닙니다. 네가 손절을 안 하면 그 주식은 정말 상폐되기 전까지 계속 빠질 수 있습니다. 그리고 지금 8월달 같은 경우에는 10거래일 연속 코스피가 이렇게 상승을 했는데 중요한 게 뭐냐면은 우리나라는 오를 때는 찔끔찔끔해서 이렇게 10일씩 올라도 내릴 때는 하루 이틀이면은 그냥 그동안에 올랐던 게 모든 게 다 박살이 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데서 잘못 사가지고 물렸던 사람들이 탈출 기회를 주면은 특히 하락장이나 아니면 횡보장에서는 탈출 기회를 주면은 이게 얼마를 가든 일단 탈출하는 게 좋습니다. 저 같은 경우에는 자랑하는 게 아니라 제가 2018년도에 거래를 하면서 익절 후에 지금 현재 매수가보다 더 가격이 낮은 종목밖에 없지 익절 후에 더 위로 올라간 종목은 거의 없습니다. 주식이라는 게 상승이 있으면 하락도 있기 때문에 이거를 수익을 줬을 때 챙겨놔야지 줬던 수익도 못 챙기고 그리고 끌고 가가지고 한번 크게 먹을 수 있으면은 다음번에 또 크게 먹으려다가 그 다음번에는 먹은 것도 다 뱉어내고 그렇게 희노애락을 겪게 되는 경우가 되게 많습니다. 그래서 한 종목에서 크게 먹는 게 아니라 은행 이자보다만 더 먹고 그리고 조금씩 투자금을 더 키워가면서 매매하시는 게 제일로 안전하고 좋습니다. 자, 여러분이 종목 관찰 노트를 만들어 놓고 그리고 직접 매매를 해보면서 자기랑 안 맞는 종목이 분명히 있습니다. 보해양조 같은 경우에도 저랑 좀 안 맞는 종목이고 이 종목이 왜 쓰레기인지는 제가 지금 과거 영상을 보면서 하나하나씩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보면은 얘는 이렇게 양봉이 뜨면은 그 다음날 무조건 하락으로 끝나요. 그 다음날 갭이 안 떠가지고. 그러니까 얘는 좀 약해가지고 내가 매매를 안 하는데 이날 쓰레기 같았고 그 다음날 이렇게 탁 했는데, 물론 이날에 올랐으니까 됐지 않느냐 했는데,
아니 16%가 오를 때까지 수익을 줬는데 이걸 그냥 가만히 보고 있었다고요? 여러분 16% 같은 경우에는 과거 상한가가 15% 시대 때 상한가도 한번 먹은 건데 여기서 수익을 안 챙기고 가만히 멍하게 있었으면은 그건 정말 욕심이 크고 바보입니다.
여기서 여기까지 3개월 텀이 있는데 이 3개월 버텼으면 됐지 않느냐? 아니에요. 여기선 친정배 의원이고 여기선 유시민 터졌는데 이 뉴스가 떠서 여기서 오른 거지 뉴스가 뜰지 안 뜰지 어떻게 합니까? 그리고 그 공매도나 그런 거 보랬잖아요. 예를 들면은 보양조 공매도를 봐봐요. 이게 얼마나 쓰레기 같으면은 봐봐. 공매도가 평소에 얼마나 많은데요. 공매도 비율보다는 거래 대금을 보세요. 공매도 비율도 평소에 높은데 이 비율보다는 이 공매도 수량을 보세요. 여기 27일날 공매도가 사상 최고였어요. 이 뜻이 뭔 줄 알아요? 이 밑에서 공매도를 이렇게 많이 쳐놓고 또 물량도 많이 가지고 있단 말이에요. 이게 물량을 26일 봐봐요. 이렇게 물량도 있고 매집해놓은 물량도 이렇게 좀 있잖아요. 26일날 이렇게 상 말았으니까 와, 외인이 아직 못 빠져나가 있구나. 이거 상 따야 되겠구나. 그래서 막 이슈도 있고 상 따 들어갔어. 상따 들어갔는데 그 다음날 내리잖아요. 왜 내리는 거지? 왜 내리는 거지? 왜 내리지? 외인 기관 평단가는 무조건 위에서 던져도, 매집해놓은 평단가가 위에서 던져도 무조건 수익이야. 그리고 공매도를 엄청 쳐놨는데, 공매도를 이렇게 쳐놨는데 밑으로 던져도 수익이야. 공매도 계속 치잖아요. 이렇게 하고 보양조. 공매도가 사상 최고야 얘네. 이날 끝내주죠 여러분. 공매도가 이만큼 이렇게 있어요 여러분. 그러니까 이렇게 공매도 쳐버리면은 위로 빠져도 수익이고 내려가도 수익이고 던져도 수익이고 아래도 빠져도 수익이고, 얘네는 쌍방 포지션이라니까요. 아, 정치 테마주는 위험합니다. 정치에 관련되면 오를 수도 있지만 그 한 번 오른 거 같다가 계속 그런 것만 찾아다니면 안 된다니까요. 그러니까 대응의 영역이고, 여기서 설령 상따를 했다고 해도 5% 손절선으로 잡았다면 5% 안에 그 안에 끊는 것도 다 해줘야 되고 그래야 됩니다. 대응의 영역이니까 주식은. 한두 번 이렇게 막 상한가를 먹거나 뭐 한 거 다 소용없어요. 하나 두 개 종목 방치해놨다가 그냥 방관하고 가만히 있으면은 그 한 종목 개발을 잘라서 그 전에 얻었던 수익을 다 날리게 됩니다. 제가 오늘 이 영상을 만든 계기가 이런 거예요. 요즘 주식 영상 중에서 핫한 영상이 아주 있어요. 이분이 방송을 하는데 한번 방송 보죠. <laughs> 잠깐 이거 직접 보면 알아요. 이분이 뭐냐면은 기도매매법이라고 해서 이렇게 기도를 하면서 <laughs> 주식을 사놓고 기도를 하는 거예요. 골 때립니다, 되게. 아, 되게 재밌어요.
우리 주 예수가 지금 국일제지의 주식을 올리고 있습니다. 야.
동시매매법. 이게 콜라보로 하는 것도 있고, 이 기도매매법 했을 때 성공을 했는데 주식을 어떻게 했냐면은, 만약에 자기가 여기서 샀는데 이게 주식이 계속 오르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분이 이번엔 주식이 떨어져라, 자기가 매수했던 데까지 떨어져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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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기도를 하시던데, 개인분들이 가장 문제가 그건 거예요. 자기가 이걸 샀다 올라갔어요. 그러면은 올라갔을 때는 못 사. 올라갔을 때는 못 사고 다시 이게 떨어진다. 근데 자기가 샀던 매수가로 오거나 매수가보다 더 떨어지면 그때 다시 또 삽니다. 그리고 거기서 물리고 쭉 빠져요. 아시겠어요? 만약 보해양조를 여기서 샀어. 근데 이게 상한가를 가버렸네. 아이씨 했는데 그 다음날 여기까지 빠져버려. 나이스 또 사야지 했는데 그 다음날부터 쭉 빠져봐요. 그게 왜 그러냐면 수익을 줬는데도 수익을 못 챙기고 또 다시 물려가지고 끝나는 거죠.
내가 10,000원에 샀다고 생각을 하면은 이렇게 더 비싸게 살 줄 알아야 됩니다.
안 그러면은 오히려 주가가 계속 빠져가지고 개고생하고 돈 날리고 시간도 날리고 그럴 수도 있고, 오히려 달리는 말에 올라타면은 시간도 절약하고 수익도 빨리 챙길 수 있고, 그리고 수급과 모멘텀도 있고, 그래서 실적도 더 좋게 나올 가능성이 높습니다. 내리는 주식은 실적이 안 좋거나 아니면 뭔가 악재가 있거나 그럴 확률이 되게 높습니다. 악재가 없어도 기관과 외인이 루머를 퍼뜨리거나 악재를 만들어서 내릴 가능성도 또 있고요. 왜냐하면은 우리나라는 개인은 공매도가 안 되고 기관과 외인만 공매도가 되니까요.